웰컴 투 지구별, 로버츠 슈와츠 지음, 황은아 옮김. 나는 왜 이렇게 힘든 지구별에 태어나기로 했을까? 시련을 통해 성장과 사랑을 경험하려는 용감한 영혼들이 특별히 선택한 곳 지구. 당신도 바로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. 서문. 이천삼 년 오월 나는 프리랜스 홍보 마케팅 컨설턴트로 그저 그런 삶을 살고 있었다. 일에서 즐거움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건 아니지만 깊은 만족감 같은 것은 없었다. 내가 지금 이 땅 위에서 사라진다 한들 어떤 고객이 그 사실을 알아줄까 하는 생각이 자주 들었다. 그들은 그저 내 역할을 대신할 다른 사람을 찾아 나설 터였다. 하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그 일에 나만의 혼을 담아내지 못한다는 점이었다. 종교적이지는 않지만 영적인 성향이 강한 내게는 오직 하나뿐인 나의 모습으로 세상에 참여하고 싶다는 갈망이 있었다. 하지만 그 일이 무엇인지 감을 잡을 수 없었다. 사람들이 보통 의미와 목적을 찾을 때 쓴다는 방법은 다 써보았지만 소용이 없었다. 나는 길을 잃고 갈팡질팡하고 있었다. 그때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. 영매를 한번 찾아보면 어떨까? 나는 하나님을 굳게 믿는 사람이었고 그래서 초물리학을 직접 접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다. 나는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다는 심정으로 영매들을 알아보기 시작했고 좋은 느낌이 오는 사람을 마음에 담아두었다. 영매와 처음 만난 건 이천삼 년 오월 칠일이었다. 그날 내 삶이 바뀌었기 때문에 날짜를 잊을 수가 없다. 나는 내 자신에 관해서는 별 얘기 없이 내가 놓여있는 일반적인 상황만 대략 이야기했다. 영매는 우리 모두에게는 길잡이 영혼, 즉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 삶을 계획할 때 옆에 함께 있던 비물질적인 존재가 있다고 했다. 나는 영매를 통해 내 길잡이 영혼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다. 길잡이 영혼들은 나에 관해 샅샅이 알고 있었다. 내가 한 일뿐만 아니라 생각하고 느꼈던 것까지도 모조리 알고 있었다. 한 예로 그들은 내가 하나님께 오 년 전 드린 기도의 구체적인 내용까지 언급했다. 그때 몹시 힘든 일이 있어 나는 하나님, 저 혼자서는 못하겠어요. 도와주세요. 라고 기도한 적이 있었다. 내 길잡이 영혼들은 그때 내게 별도로 비물질적인 도움을 주었다고 말했다. 당신의 기도는 응답받았습니다. 나는 그들의 대답에 놀라 할 말을 잃고 말았다. 나는 당시 내게 왜 그런 고통이 닥쳤는지 길잡이 영혼들에게 물어보았다. 그들은 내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그 시련을 계획했었다면서 그 목적은 고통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했다.
이 말에 내 마음은 크게 흔들렸다. 전생 계획이라는 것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지만 나는 직관적으로 그들의 말이 맞다고 느꼈다. 그 당시에는 깨닫지 못했지만 영매와의 만남으로 내게는 깊은 영적 자각이 일어났다. 이러한 자각이 실은 기억해내기였다는 것은 나중에서야 알았다. 바로 내가 영원한 영혼의 존재임을 기억해내는 것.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내가 이번 생을 위해 무엇을 계획했는지 기억해내는 것 말이다. 내 길잡이 영혼들이 알려준 사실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기는 했지만 그 후 몇 주 동안 나는 평소처럼 생활했다. 그러한 사실을 알았다고는 해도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몰랐던 탓이다. 그러던 어느 날 오후 일을 하다 잠시 짬을 내 산책을 하던 중 나는 몇 주 전 영매와 만났을 때보다 더 깊은 영적인 체험을 하게 되었다. 갑자기 눈앞에 있는 모든 이들이 주체할 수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그들에게 느낀 것이다. 그 사랑의 힘을 온전히 설명할 길은 없다. 그 사랑의 깊이와 정도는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요. 가능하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는 것이었다. 유모차를 밀고 가는 아기 엄마, 손님에게 돈을 받으려고 기다리는 택시 운전사, 모퉁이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, 이발소 창 너머에서 가위질을 하고 있는 이발사. 내 앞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나는 순수하고 무한한 사랑을 느꼈다. 나는 이런 경험에 대해 일찍이 들어본 적이 없었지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는 직감적으로 알았다. 나는 내 영혼과 더 높은 차원에서 직접적인 교감을 나누고 있었다. 나는 내 영혼과 더 높은 차원에서 직접적인 교감을 나누고 있었다. 나는 실제로 영혼이 내게 하는 말을 들었다. 이 사랑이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곧 시작하게 될 일의 포문을 열어주려 영혼이 내게 그런 경험을 허락했던 것 같다. 나는 곧 영성과 초물리학 관련 서적에 깊이 빠져들었다. 책들을 읽으며 전생 계획을 자주 떠올리게 되었다. 그때까지 나는 인생의 시련이란 의미 없는 고통이며 우연히 일어나는 것일 뿐이라고 생각했다. 하지만 그 시련들이 내가 계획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 안에서 수많은 목적을 발견하게 될 것 같았다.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고통은 크게 줄어들 것이다. 그뿐 아니라 내가 그 시련들을 무슨 이유로 계획했는지까지 안다면 그 시련으로부터 배움을 끌어낼 수도 있을 것 같았다. 두려워하고 분노하고 억울해하고 남을 탓하고 자기 연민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 성장에 집중하게 될 것 같았다. 심지어 그 시련에 감사한 마음까지 들지도 모를 일이었다.
이처럼 집중적으로 공부하며 내적 탐구의 시간을 보내는 동안 나는 자기 영혼과 교신한다는 한 여성을 알게 되었다. 나는 그녀의 도움을 받아 전생 계획을 주제로 그녀의 영혼과 대화할 수 있었다. 나는 당시 채널링에 대해 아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. 그래서 그녀가 트랜스 상태로 들어가 전과는 완전히 다른 의식이 그녀를 통해 말하기 시작하자 크게 놀랐다. 나는 모두 다섯 번의 만남을 통해 총 열다섯 시간 동안 그녀의 영혼과 이야기를 나누었다. 나는 사람들이 전생 계획을 깨닫는다면 고통의 상처에서 치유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품게 되었다. 또한 그들이 겪는 시련에 새로운 의미와 목적을 불어넣어 줄 수 있다고 생각했다. 결국 나는 전생계획에 대해 책을 써서 이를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기로 결심했다. 그러나 새로운 길을 걷자면 옛 삶을 잃게 되지 않을까 하는 불안함이 엄습해왔다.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그래도 편안하고 익숙한 일인 것은 사실이었기 때문이다. 하지만 나는 이 일의 중요성을 끝내 떨쳐버릴 수 없었다. 실은 이 작업을 해야 한다는 거부할 수 없는 욕구가 내 안에 있었다. 이것은 내 자신을 나만의 방식으로 표현하며 세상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였다. 그리고 마음속에는 내 영혼을 직접 만난 뒤 생긴 확신이 있었다. 나 역시 가끔 우주가 나를 괴롭힌다는 기분이 들 때가 있었고 내게 일어나는 나쁜 일들을 놓고 다른 이들을 탓하고 싶었다. 내가 겪는 시련이 무의미하고 공허한 고통일 뿐만, 뿐이라고 생각했으며 내가 바라는 방식대로 그 시련에 대처하지 못할 때 내 자신의 가치를 의심했다. 하지만 전생계획을 알게 된 지금 나는 삶의 시련을 완전히 다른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다. 이 책에는 바로 내게 가장 필요했던 가르침이 담겨 있다. 태어나기 전에 계획한 대로 사는 데는 아주 커다란 용기가 필요하다. 내 가장 뜨거운 바람이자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당신이 지금 부딪힌 그 시련을 껴안고 거기서 무엇인가를 배우기로 결심할 때마다 스스로 엄청난 용기를 보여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으면 하는 것이다. 그것을 깨달을 때 당신은 당신의 영혼을 만날 것이다.